지난해 원주 문화도시 사업을 추진하던 기관이 사실상 해체되고 보존 대상이었던 아카데미 극장은 결국 철거됐습니다. 문화정책이 급변한 원주시는 정부의 문화도시 평가에서 사상 처음으로 미흡, 이른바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보도에 황구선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일 차 법정 문화도시에 선정된 원주시. 이후 원주의 문화도시 사업을 이끌어온 창의문화도시센터는 일 년 전 사실상 해체됐습니다. 원주시는 센터 담당자들이 불법적인 수의계약과 예산 집행을 했다며 센터 관계자들을 고발했습니다.
감사 결과와 관련하여 원주시에서는 위법, 부당하게 처리되어 추가 사실 확인이 필요한 사항에 대하여 담당 부서를 통해 관련 단체에 대한 수사 의뢰 등.
사업 주체를 원주시 출연기관인 문화재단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문화체육관광부와 마찰을 빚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다 잘 보존된 아카데미 극장을 거점으로 한 문화 거점 공간 확장이 극장 철거로 바뀌면서 반대 시민들과 대립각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민간 주도의 문화사업이 관 주도로 바뀌는 흐름 속에 원주 문화도시 사업에 대한 정부 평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최우수 선도기관에 선정되는 등 전국 법정 문화도시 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둬오던 원주시가 이번엔 최초로 미흡이란 최하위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우수와 우수, 미흡 삼 단계로 구분되는 정부의 법정 문화도시 평가에서 이천이십 년 우수, 이천이십일 년 최우수, 이천이십이 년 우수를 받았던 원주시가 사 년 차에 체면을 구긴 겁니다. 일 차 문화도시 일곱 개 시군구 중에 이천이십삼 년도 미흡 평가는 원주시가 유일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사업주체 변경 과정에서 사업이 몇 달간 멈췄던 점이 고려됐다고 설명했고, 강원도는 아카데미 극장 철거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서로가 함께 만들어간다는 효능감들이 있었는데 그게 한순간에 어떤 뭐 이렇게 마치 범죄 행위를 <laughs> 저지른 것처럼 변경되면서 관이 모두 다 주도하고 이러다 보니까 함께 만든다기보다는 행사에 관람하는 사람이거나 이런 형.
원주시도 사업 추진 주체를 변경하는 과정에서 문화도시 사업이 지체된 부분이 있었다고 인정하면서 문체부 공식 사업평가 결과서를 받아본 뒤 향후 대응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